여기는 젯블루 공항이에요. 미국 국내선 타는데 사촌 언니 보러 젯블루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비행기 시간까지 여기 공항에서 기다리고 있어. 너무 졸려. 내가 미국 국내선을 탈 줄이야. 진짜 신기하다. 오. 지금 갑자기 왜 저녁이 됐냐면요. 아까 비행기 표를 AM, PM을 헷갈려가지고 아까 공항에서 다시 집 와서 한숨 자고 밥 먹고 다시 공항 가는 길에 아까 너무 열받고 속상해서 잠깐 못 찍어서 지금 찍어요. 그리고 밖에는 눈이 오고 있는데. 눈 보인다. 아니, 공항 두 번 온 거 진짜 실화냐? 비행기 크기가 너무 귀엽다. 이거 제 첫 조카 선물이에요. 오늘 이제 조카 이든이 보는 날이어가지고 네, 주고 오려고요. 하나! 귀여워. 이든아, 이거 봐.
뭐야? 뭐야 그게?
<laughs> 귀여워.
Is it? Jeep Wrangler?
오, 이든. 응? 됐다. 이거 해줘, 이든아. 오, 이든이가 stop해. Stop. 오케이. 언니 우유 먹어? 이든아, 맛있어? 맛있어?
피오.
바나나 PO? PO가 뭐야, 언니?
Peel, peel. 까다고.
아, 이모랑 그거 하자. Cheers 하자. <laughs> 귀여워. <laughs> 우와. 와, 커피 진짜 오랜만에 아침에 먹는다. 너무 좋다. 응. 예. 이든 이거 뜯어야지. 우리가 뜯자. 맞아. 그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슉 뜯어. 오. 우와, 레고다. <laughs> 귀여워. 이든 발이 왜 이렇게 조그매? <laughs> 니 좋아한다. 내가 사온 거. 뿌듯하구만. 이든이다, 여기. 그치? 이든이다. <laughs> 귀여워. <laughs> 이든이 유튜브 만들어줄게, 이모가. 보자. 오, 이든이 잘했는데? 이든, next 이거 찾아주세요. 어딨어요? 여기 이든이 나오지?
어머.
제발 렌즈만 잡지 마. <laughs> 이든이 카메라야? 왜 던져? 너 이게 더 관심 있구나. <laughs> 이 표정 봐. <laughs> 귀여워. 시작은 아빠가. 오! <laughs> 귀여워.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사주는 이유가 있었네. <laughs> 오, 이든. <laughs> 귀여워. <laughs> 와, 이든이 좋겠다.
아, 따게? 나 이거 못해.
낮술. 근데 따는 건 안 멋있음. 와, 안주 너무 많나?
어씨, 난 이게 항상 무서워.
맛있겠다. 이 괜찮은 거야? <laughs> 와인이 이든이만 하다.
이든아, 엄마 와인.
이든아, 너 화장실 가고 싶지?
그러니까 이든 피피 해야 돼? 알아줄게요.
웰컴 주다.
엄마 거예요.
<laughs> 이든.
술, 이다.
이래도 돼? <laughs> 이거 줘도 돼?
He took my wine.
<laughs> 박이든 5년 그의 인생은 쓰다.
The happy hour's there, and if it's we're not gonna make it, then we can.
이든 cheers 해야지 우리.
네.
먼저 먹으면 어떡해 너.
맛있어?
<laughs> 짠.
레디?
<laughs> 지금
짠! 짠! 짠!
<laughs> 귀여워. 이든. <laughs> 자기 입고 싶은 대로 입은 거야?
오!
모자도 자기가 이거 쓰고 싶어 쓰고.
그거 지금 달래는 거 아니야?
미치겠다. 진짜 너무 귀엽다. 집들 봐. <gasps> 멋지다. 집밖에 없다. 집밖에. 밥 먹으러 가는 길. <laughs> 언니 이렇게 쭉 다 집이야? <gasps> 완전 다 집밖에 없다.
여기 딱 주거단지만 딱 있네.
이든 우리 뭐 먹으러 가는 줄 알아? 우와, 여기가 이 주거지 사람들 사는데 밥도 먹고 놀러도 오고 하는 데래. 와, 이쁘다.
Let's go back.
너무 예쁘다.
오케이, 가자, 간다.
너무 애기자기해. 오, 여기 밥 먹으러 왔지요. 뭐야? 엄청 많아. 또술, 윤또술, Cheers.
짠하는 거야?
맛있겠다.
And the pork mac.
이거 홍합이랑 이거 mac and cheese에 고기. 맛있겠다.
I don't like the slider.
잘 먹겠습니다. 아니 mac and cheese가 아니라 파스타 먹는 느낌이다. 이게 커서.
노란 치즈, 하얀 치즈.
대박이다. 형부, 이거 먹방 아니에요? 맛있겠다, 꿀. 먹어도 돼, 언니? 꿀. 우와, 대박. 엄청 크다. <laughs> 너무 맛있다. 나 이어서 하나 더 먹어도 돼, 그러면? 예. 이.
엄청 맛있다. <laughs> 와, 엄청 배부르게 완전 엄청 다 먹어.
미국의 허스부르한 아이스크림
아, 전통 막 이런 느낌?
이런 데가 뭐 과연 맛있을까? 자, 여기?
고수가 하는 아이스크림집 이런 거야? 근데 건물이 왜 이렇게 이뻐? 무슨 그 롯데월드 들어온 것 같아. 여기 아이스크림집? 드라이 데일리 킹? 오, 노란색이다. 완전. 와, 진짜 무슨 저 롯데월드 <laughs> 안에 다 들어와 있는 느낌이다. 오, 맛있겠다.
Say thank you. Say thank you.
<laughs> 귀여워. 내 아이스크림 틱톡 훈남처럼 생기셨다.
그치?
그리고 아까 그 음식점에서 서빙해주시는 분도 엄청 잘생겼어. <laughs>
Wow. That looks good.
와, thank you. 이거 이모 아이스크림. 이거 오, 흘린다 나. 이거 이든이 아이스크림. 와, 이게 small이야? 어이없어. 이게 small이지?
네 형부 가정 받아.
<laughs>
우와.
내 건 맛있다. 짜고 달아.
소금이야, sea salt. 하나밖에 없어. 눈이 짝짝이야.
<laughs> 이든. 너무 예뻐. 반짝반짝거려. 이든.
입에 아이스크림 이렇게 묻히고?
이든 hi. 말썽쟁이. 말썽. 아침 일어나자마자 같이 노래 듣고 있지롱. 에어팟으로 한쪽씩. 아, 애기 너무 귀엽다. 일어나자마자 애기 보니까 기분 너무 좋아. 그거 가져갈래? 여기 1, 2. 멋진 집. 와, 장난감 파티 났네요. 이든, 그럼 bless mommy. <laughs> 가자 이든. 오, 조심 조심. 오늘 스케이트장 가기로 했는데 문 닫아서 못 갔어요. 그래서 쇼핑몰 갔다 와서 내일 가려고. 그치 이든? 이든 <laughs> 귀여워. <laughs> 금방 해줄게.
<laughs> 이든이 신발 보러 왔는데 진짜 너무 귀여워. 부츠 봐. <laughs> 너무 귀여워 진짜로.
어때?
<laughs> 디트로이트 OOTD 핑크 바지. 예. 예. 오, 룰루레몬. 그냥 거의 다 있는데 사고 싶은 건 없는 것 같아. 오, 완전 핫한 팬티 샀지롱. 레이스, 밴드, 라인. 어머. 또 이것도 샀지롱. 바지 샀지롱. 이거 타야 됨. 내 거 샀으니까. <laughs> 이든 이거 잘해 이거. 알겠지? Go 이든. 뭐야 왜 이렇게 느려? 오.
잘 봐, 이제.
오. 밟고 있어. 밟아야 돼 이든. Push. 오. 잘했어 이든.
박수.
와. 우리 엄청 길게 탔다 그치? You're good driver. 이든 하이파이브. 예. Auntie Anne's랑 시나본 간식 먹으려고요. <laughs> Oh my god.
이모도 맛을 봐야 되는데.
맛있겠다. 나 오늘 살찔 거야, 비주.
맞아요.
개빡칠 때 먹으면은 기분 좋아지는 맛.
기분 풀리고. 맞아, 맞아.
Oh, okay. So yeah, I went through my first winter and <laughs> it wasn't water, one iced tea or
Oh, is that
It's okay.
Oh, it's okay.
그 노란 튀김?
그게 맛있는 거야.
맞아. 이건 뭐야?
이게 그거
Terrine.
오리고기?
오리 닭가슴살 샐러드.
맛있다. 엄청 쓸 줄 알았는데 너무 맛있는데? 징어튀김. 진짜 맛있다. 살에 걸렸나 보다. 방금 조카가 갑자기 살에 걸려서 토해서 언니랑 조카 옷 갈아입히러 나갔는데 저 혼자 먹고 있는. 이거 다 맛있을까? 와, 엄청 맛있겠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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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o what do you think of the Invernale?
엄청 까불어 오늘 진짜.
Oh, very good. Good, right? Yeah, very good.
Oh my God. Hi. <laughs> 너무 사랑스럽다. 코스트코는 그냥 겁나 엄청나게 크고 한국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미친 듯이 커. 미친 듯이. 진짜 좋다. 그치? 하늘도 그렇고. 뭐야. 끝이 안 보여. 아침 식사. 마지막 날 아침 식사.
너 다 어차피 니네 안 먹지 말라고.
자, 이거 먹지 말라고? 먹지 말라는 거야?
No, no, no.
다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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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냠냠냠냠냠냠. 아, 너무 행복한 아침이다.
E, E,
<laughs> 이든 빨리 운동화 신자 어딨어요?
E.
이든 발로 차! 이든 발로 차! 이야, 따다다다다다다. 자, 이야. 다 됐다.
T,
이든 일로 와봐.
Oh, I think we gotta go here.
자유 시간인가 보다. 오! 이든 발차기! 발차기! 킥! 그렇지.
That looks so. Oh.
Go there.
이든 일로 와봐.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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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아, 미국 와서 본업을 할 줄이야. <laughs> 화이팅! 이든! 가자, 이든! 이 엄마 봐봐. Step, step, step. Let's go.
1, 2, 1, 2, 1, 2, 1, 2.
스케이트 소감이 어땠어요?
How was ice skating? Huh?
No, no, no.
울다 끝났음.
이든 다음에 우리 또 올까?
Up, up.
<laughs> Go 이든. 오, 날씨 엄청 엄청 좋다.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이든이랑 그림 그리고 놀았지롱. 조카랑 같이 동네 산책 중인데 여기 너무 진짜 너무너무 평화롭고 풍경도 한적 그 자체. 여기 동네랑 날씨가 너무 예뻐가지고 엄청 잘 쉬다가 제 첫 조카도 보고 한국에서 이렇게 즐길 수 없는 여유들인 것 같아서 좀 행복하게 있다 갑니다. 언니가 막 맛있는 것도 엄청 많이 해주고 사주고 밥도 아침에 세끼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행복합니다. 이든 come on. 맛있겠다. 또 가면 라면이랑 시리얼 먹어야 되는데. 김치라니. 이거 근데 한우 아니야, 한우? 국내산이잖아, 미국에서 그러면. 맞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가족 입장에서. 좋다. Goodbye. See you. Bye bye.
Over there, you can play over there.